고장점에서 전원측을 바라본 계통의 임피던스가 Z옴이라고 할 때 고장점의 상전압을 2V라고 한다면 삼상 단락전류는 얼마인가? 여기서 이제 삼상에 꼽히면 안 돼요. 삼상에 꼽혀가지고 이거를 무슨 3배를 해야 되나 이렇게 하면 이제 안 되는 거예요. 그렇게 찍으라고 4번 같은 거에 넣는 경우죠. 그 다음에 루트 3이 들어간 거는 루트 3배니까 무슨 또 루트 3배를 해야 되나 뭐 이렇게 생각하고 찍으라고 또 이제 넣어놓은 것들이죠. 이런 것들이 속으면 안 되신다는 거죠. 삼상의 임피던스를 단락전류를 구하는 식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임피던스 분의 상전압입니다. 이렇게 구하게 되어 있어요. 요게 기본 식이에요. 삼상에 대한 단락 전류를 흐를 때 계산하는 식이에요. 이게 만약에 이제 선전압이 주어지게 되면 이게 맞는 게 여기에 맞춰야죠. 선전압이 주어지면 루트 3으로 이때는 나눠야죠. 그 다음에 임피던스는 어떻게 계산합니까? 이게 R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 이렇게 계산을 해야죠. R제곱 플러스 X의 제곱 이렇게 해서 계산식이 출제가 될 수도 있다는 거. 그래서 정답은 뭐가 되겠습니까? 1번이 정답이 된다는 것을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.